그리고 아! 뭐야, 또 사람을 불러내고. 미리 말해두지만 다시 사귀자는 이야기라면 거절이니까. 미안해. 뭐? 잠깐. 정말로 반성했어? 정말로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? 응. 그럼 내가 앞으로 맞춤법 틀려도 뭐라고 안 그럴까? 안 그럴게. 네가 원치 않는다면. 후후. 그럼 됐어. 맞춤법 가지고 뭐라 그러는 것만 아니면 너도 꽤 괜찮은 녀석이니까. 헉, 그렇다면. 아, 솔직히 그동안 맞춤법 지키느라 얼마나 깝깝했는지. 꿈틀. 이제야 신경 안 쓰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. 크크크. 꿈틀꿈틀. 모처럼 밖에서 만나는 척 뭐라도 먹으러 가자. 치킨, 피자, 뭐가 좋아? 으아! 어? 마이크를 잡아라. 맞춤법 배틀 신청한다. 에?
오케이, 다치 마치 도구 던져. Listen, listen. 카드 무게.